전일 유입된 미세먼지와 함께 안개까지 짙게 끼면서 뿌연 하늘이 드러나 있는 아침입니다. 아홉 시 현재 중서부 지역과 전라도를 중심으로 미세먼지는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황사 미세먼지는 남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중서부 지역은 오전까지, 그 밖의 지역은 낮 동안 나쁨 수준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다행히 오후부터는 대기 확산이 점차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는 차츰 해소되겠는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 지역의 미세먼지는 차츰 해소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환경부 기준으로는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지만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는 나쁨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호흡기 청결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오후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고요. 저녁부터 차츰 미세먼지가 해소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는 나쁨 수준이 이어지겠으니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께서는 무리한 실외 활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만 화요일인 모레 아침까지 찬바람이 불면서 반짝 추위가 느껴지겠는데요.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밤낮 일교차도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